기억친구리더봉사단 교육 영상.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치매 교육을 도와드릴 안심이입니다. 치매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예방 방법을 알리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이를 효과적으로 교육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죠. 그래서 이 영상은 여러분이 보다 쉽고 효과적으로 치매 교육을 진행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배워볼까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치매 친화적인 사회를 만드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시작합니다. 첫 번째, 자기소개와 함께 자연스럽게 치매 상담 콜센터에 대해 언급합니다. 함께 예시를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강동구 치매안심센터 기억친구리더 안심이입니다. 오늘은 치매 이해와 예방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참여자분들께서는 치매 상담 콜센터를 들어보셨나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잘하셨습니다. 이 이후에 치매 상담 콜센터 번호인 1899-9988에 대해 설명하며 다음으로 넘어가면 자연스럽겠죠? 두 번째, 지금부터는 치매에 대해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면 됩니다. 함께 예시를 보실까요? 다음으로는 치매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우리는 왜 치매에 걸리고 싶지 않을까요? 치매에 걸리고 싶지 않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치매는 안 걸리고 예방하는 것이 당연히 좋겠지만 고령화 사회에서 아직 치매는 완벽하게 예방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치매를 가지고 있는 인구의 수를 함께 알아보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그러면 치매가 얼마나 될까요? 다 같이 치매를 진단받은 인구의 수를 알아보아요. 현재 65세 이상 10명 중 1명이 치매로 추정되는데 60대는 100명 중 1명, 75세 이상은 10명 중 1명, 80세 이상은 10명 중 2명, 85세 이상은 10명 중 4명으로 나이가 많을수록 치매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다만 치매가 있다고 해서 모두 중증의 치매 환자는 아니며 치매로 진단을 받았다고 해서 내 인생은 끝났다, 나는 무조건 돌봄이 필요하다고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잘하셨습니다. 치매 인구수를 저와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이 다음으로는 치매의 정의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네 번째, 다음으로는 치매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치매는 정신이 나간, 마음이 벗어난이라는 뜻으로, 즉 이전에 비의 기억력을 포함한 언어 능력, 시공간 파악 능력, 판단력 등의 인지기능이 지속해서 저하되어 일상생활이나 사회생활에 지장이 나타나는 걸 의미합니다. 또한 일상생활에서 지장을 초래한다고 나와 있는데 일상생활에 지장을 초래하지 않는 인지기능 저하는 경도 인지장애라고 하고 일상생활에 지장을 초래하는 인지기능 장애는 치매라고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잘하셨습니다. 치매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다음으로는 건망증과 치매의 차이점을 알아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이번에는 건망증과 치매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깜빡깜빡하는 것도 치매일까요? 치매는 병이고 건망증은 하나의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시장에 가서 고등어를 사왔는데 집에 왔더니 내가 시장에서 무엇을 샀는지 약간 헷갈립니다. 이때 누군가 당신 아까 꽁치 사왔잖아 라고 귀띔을 했을 때 기억할 수 있다면 건망증입니다. 하지만 시장에 갔다 온 사실 자체를 기억하지 못한다면 치매안심센터를 통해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치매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치매는 모두 다 똑같으며 치료법이 없다. 그렇지 않습니다. 치매의 원인 중에서 가장 많은 것은 알츠하이머병이고 혈관성 치매가 두 번째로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치매도 중증도와 종류, 그리고 살아온 환경에 따라 다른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치매로 진단을 받더라도 이전처럼 사람들과 어울리고 적극적으로 사회활동을 하며 사회와 연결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잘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치매에 관련하여 다양한 정보들을 학습하고 연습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오늘 내용 잘 학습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집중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지역사회에서 치매가 있어도 행복하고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많은 활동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교육 진행을 맡은 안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